안녕하세요. 강일동에서 순수 한약국을 운영하고 있는 꿈꾸는한약사 김경순입니다. 한약국이나 약국에 가시면 한방소화제 흔하게 보시죠. 알고 보면 소화제 처방이 굉장히 많습니다. 나의 체질에는 혹은 나의 증상에는 어떤 소화제가 맞는지 알고 계시다면 이용하실 때 굉장히 도움을 많이 받으실 거고요. 오늘 함께할 처방은 향사평위산이란 처방인데 예민함이 깔려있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실 만한 처방입니다. 저번 시간에 평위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평위산의 구성은 많지 않았었고요. 평위산 자체가 소화 효소를 넣어주는 게 아니고 소화기에 있는 수분을 말려주고 스스로 소화기가 운동할 수 있게 도와준다고 말씀드렸었잖아요. 그래서 평소에 기운이 좀 없으신 분들은 평위산을 너무 오래 드시면 조금 에너지가 딸리는 느낌이 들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오늘은 그 평위산에 무언가가 더 덧붙여진 향사평위산을 말씀드릴까 합니다. 향부자와 사인이 들어있고요. 그리고 평위산이 들어있고 직접적인 소화제 역할을 할 수 있는 다른 약재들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소화제 역할을 할 수 있는 처방들은 약재들은 곽향, 사인, 지실이 들어가고요. 오늘은 제가 향부자라는 약재에 대해서 같이 잠깐 얘기 드려볼까 합니다. 향부자는 뿌리 근경입니다. 이렇게 조그맣고요. 우리나라 제주도나 경북 지방에서도 나오고 있고 물론 중국에서도 나오고 있습니다. 한약들 중에는 한 가지 역할만 하는 게 있지만 두루두루 여러 역할을 하는 약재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생감초는 열을 내려주지만 그 감초를 구워서 자감초가 되면 또 몸을 따뜻하게 하는 역할도 하는 것처럼 향부자도 여러 가지 역할을 하는데요. 첫 번째가 여성 생식기에 도움을 많이 줍니다. 불임이나 생리불순, 생리통이 있으신 분들이 한약을 드실 때 그 처방에 향부자라는 약재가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향부자는 기본적으로 이기제, 기를 돌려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우리 이제 공부를 하면 보기제를 쓰는 것보다 이기제를 잘 쓰는 게 좋다라는 말을 하거든요. 내가 갖고 있는 에너지가 잘 돌아갈 수 있게 이기제 역할을 하는 건데, 향부자는 여성 생식기 질환에 많이 쓰이고요. 또 하나는 지금처럼 소화제 같은 데서 소화불량을 해소하는 데 또 도움이 됩니다. 또 하나는 향부자는 근골격계에도 도움이 되는데요. 저리거나 어깨가 잘 아프신 분들에게도 도움이 되는 약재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또 향부자는 기본적으로 예민함이 깔려 있어 가지고 잘 뭉칠 때 그때 또 기를 풀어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약간 예민한 체질이시거나 예민함 때문에 소화가 안 되기도 하거든요. 그리고 또 그 예민함 때문에 기가 잘 돌지 않아 가지고 생식기 쪽에 생리불순 같은 게 생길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두루두루 여러 방면으로 쓰일 수 있는 아주 매력적인 약재 중에 하나입니다. 향사평위산에는 이 향부자가 들어있습니다. 향사평위산은 평위산이 조금 더 발전된 처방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평위산도 소화가 안 되시면 그 증상에 맞춰서 드시고 소화가 개선이 되면 그만 드시자고 말씀드렸잖아요. 오랫동안 드실 수 있는 처방은 아니라고 말씀드렸고, 또 평위산 같은 경우는 거습제 분류에 속하기 때문에 수분을 말려주고 스스로 운동할 수 있게 돕기 때문에 평소에 에너지가 좀 약하신 분들은 너무 오래 드시면 기운이 딸린다 그런 느낌이 드실 수 있는 처방이에요. 평위산이. 향사평위산도 마찬가지로 증상을 개선하는 역할이고 체질을 개선하지는 못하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복용하실 만한 약은 아닙니다. 딱 불편하실 때 그때 드시면 도움이 많이 될 만한 처방 중에 하나입니다. 비교적 체질에 관계없이 드실 수 있는 좋은 처방이고요. 그래서 향사평위산은 어떤 분에게 가장 적합하냐면 평소에 예민함이 좀 깔려 있는데 과식을 해서 소화가 안 되셨을 때, 그리고 또 우리 식사할 때 내가 좋아하지 않는 사람과 밥을 먹게 될 수 있잖아요. 혹은 밥을 먹고 있는데 기분 나쁜 소리를 들었다거나 옆에서 잔소리를 막 하게 되면 그것 때문에 곧장 체하는 분들이 계세요. 그런 분들에게 잘 맞습니다. 그래서 향사평위산은 평위산을 드셔야 될 그런 분인데 예민함이 깔려 있을 때, 그리고 이런 분들의 특징이 식욕은 좀 왕성한데 소화가 잘 안 되는 분들이에요. 그래서 약간 식탐이 있다, 본인이 감당할 수 있는 양보다 조금 더 음식에 대한 욕심이 있으셔가지고 본인이 좋아하는 음식이 나오면 감당할 본인의 능력치 이상으로 드시기 때문에 꼭 탈이 나시기가 쉽거든요. 그래서 평소에 소화는 잘 되지만 약간의 예민함이 깔려 있고 또 식탐이 본인 능력보다는 조금 있으시고 그럴 때 드시면 도움이 아주 많이 되실 만한 처방입니다. 평위산이나 향사평위산은 가까운 한약국, 약국 어딜 가시든 구비되어 있을 만한 처방이고요. 지금처럼 이렇게 포로 따로 드리기도 하고 또 뜯어 드실 수 있게도 잘 나와 있으니까 향사평위산이 잘 맞으실 것 같은 분들은 불편함을 느끼셨을 때 한번 잘 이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무탈하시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